오늘은 많이 가보자. 그래, 이십 일이 목표야. 나는 왜 이 게임을 못하지? 잡종고양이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 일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생존하기. 음, 그래. 단 십팔 일만 생존하였다. 이번에 한번 카티아로 해볼까? One day. 아, day one. 아우, 나 영어 잘 못하는데. <laughs> 유일, 몇, 몇 개 밖에 모르는 단어 중에 나오네요, 단어가. <laughs> 아, 오늘 디피, 어, 디지털 포트인가? 그, 모니터 포트를 바꿔 껴가지고, 어, 지금 현재 화면이 되게 조그매요. 근데 뭔가 깔끔해 보이네요. 조금해서 더 좋은 것 같긴 한데. 사십오 일이 끝 아니에요? 그렇게 알고 있는데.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그래. 아, 이거 어지럽다. 요, 요거 저쪽으로 보내네. 좀 내려놓고. 네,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아는 건 별로 없는데, 아, 뭐야, 화면 어디가? 화면 돌아와. 옆으로 보내놔. 화면이 그 작아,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볼 때는 화면이 좀 큰, 크게 보이는데 깔끔하게. 아, 뭐, 엔딩이요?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, 얘는 뭐 날 때부터 아파. 환자, 환자주의야. 야, 넌 문 따. 문 따고, 어, 너 환자증 파. 환자, 환자라고 못 파는 거 아니야. 파. 파고, 어, 일단 너도 파야 되거든. 제가, 어, 꼼수 아닌 꼼수로 살짝 봤어요. 이 캐릭터는 뭐가 장점이고 저 캐릭터는 뭐가 장점이고 대충 한번 훑어봤는데 과연 제가 기억할까요? <laughs> 이 세 명은 기억해요. 이 세 명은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있는 딱 이렇게 세 명 정도는 기억하는데, 에휴, 그럼 뭐합니까? 파. 기억해도 역시 처음에는 건, 어, 이쁜 여자는 없나요? <laughs> 이쁜 여자 캐릭터 없나요? 저 참 그래요. <laughs> 확실한 사람이어서.
제가 약간 파, 파이널 판타지 러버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. 없나요? 아, 예, 그렇죠. 뭐 그래. 아이, 진짜 전쟁이 있으면 안 된다니까. 전쟁에, 전쟁이 제일 단점이네요. 전쟁이 일어나면, 어, 메모를 관리 못 하잖아요. 아, 안타깝다 진짜. 빠루를 만들려면 저기 있어야 되네. 어, 저기 가면 있겠지? 너 절로 뛰어. 모두가 여기. 됐나? 빠루 만들 수 있나? 어, 제가 약간 본 결과에는, 어, 그냥 애들, 애들만 그거 돼 있더라고요. 그냥 빠루. 빠루로 다 뜯어야지. 뭐 먹는 거는 뭐 털로 가야죠. 근데 이, 이러면 그래, 그래 어쩔 수 없다. 카티, 카티아밖에 털로 갈 사람이 없네요. 아, 진짜. 이 조합의 단점이 그거네. 털로 갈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. 어? 이거 어제, 어제 했던 그 맵이네. 아, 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네. 일단 다 챙겨와. 밤이, 밤이 되기 전에, 예, 지금 삽 만들어야겠네요. 일단 빠루로. 너 삽 만들 수 있니? 야, 삽도 만들 줄 아는데. 야, 만들어. 좋아요. 여기 이, 이 땅에 참 좋네요. 잡동사니 많고. 자, 됐고, 너는 저기 빠루로 뜯고, 카티아는 이제 와서 요리하는 거 만들고. 아니야, 잠자리 하나가 필요하네. 한 명 나가고, 한 명 자고, 한 명 방어하고. 아, 근데 다 얘네들 허접대기라. 그래, 삽콤. 잠자리 하나. 어차피 마, 지금 식량이 없어서 오늘 못 만드니까, 어, 오픈된 데서 자. 어, 만들 수 있나? 가봐야겠다. 만들 수 있나? 아, 역시 밑에, 밑에 뜯어.
제가 저거를 빠루로 저기를 뜯으면 여기에서 내가 이거 빠루로 뜯고 그러면 재료가 나오겠죠? 재료가 나오면 바로 이제 가스레인지 만들고. 아, 근데 얘네들 능력장, 능력자인 것 같아요. 아무나 다 만들 수 있어, 만드는 건. 기술자는 없나요? 기술자? 아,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요리사는 뭐 요리 그 비용이 좀 덜 든다고, 뭐 실수로 해서 뭐 그런 거 덜 든다고 하는데. 오, 좋아 좋아. 이득. 저기 가서 파. 여기 가고. 너 설마 손으로 파니? 어, 그렇지. Nice top. Nice top 타이밍. 그 도구 만드는 기술자 없어요? 좀 이렇게 비용 절감해서? 그럼 있으면 좋을 텐데. 어, 세 개. 세 개 모자란다. 앉아있으라고 해야겠다. 자, 앉아있고. 아, 이래도 모자란데. 자, 필요한 거는, 아, 그래, 파불이 여기를 지켜야 돼. 파불이, 파불이 여기를 지키고, 어, 이거 뚫린 거를 막으면은 좀 침입이 덜 들어올 건데, 뭐 첫날은 일단 안 들어오니까. 법조인. 자, 봅시다. 다 얻었나? 저기 안 얻었나? 저기, 아, 저기 가. 아! No! 두 군데 아, 못 얻었네? 자, 일단은 버려진 작은 집. 파불이 가야겠네. 어쩔 수 없다. 아니요, 카티아가 가도 되구나. 협상을 잘하는 카티아가 수집을 가고, 너 방어하고, 너 자. 그러면 딱 돼. 여기서 고민을 하자. 파괴된 빌라, 버려진 작은 집, 파괴된 빌라부터 가보자. 빠루삽. 죽었어, 아주 그냥. 가보겠습니다. 과연 다크이브는 이 애들을 얼마까지 생존시킬 수 있을까? 자, 애들을 봅니다. 여기 분명히 있을 텐데. 여기 위에 있네요. 쥐가. 다리 아파 죽겠어? 문 닫아야지. 내려가. 옛날이 그리워? 괜찮아. 그리워도 돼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이거 있어. 여기 아무것도 없죠.
내려온다. 대기. 대기, 대기. 대기. 뭐가 여기 있나? 뭘 분명히 봐. 불안하다. 안 올라가냐? 안 올라가냐? 아, 올라가. 그렇지, 올라가, 올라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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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올라가면 뭐야? 한쪽도 하지 않나? 반대쪽으로 가야 돼. 좋아. 좋아. 숨어. 또 내려오나? 이런. 못 발견하겠지? 설마 발견하니? 그렇지, 그렇지. 문 닫아. 아, 이게 왜 이래? 이렇게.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 첫방, 첫 자리부터 이렇게 깐깐해? 올라가. 다리 아파 죽겠으면 빨리 올라가. 돌아가란 말이야. 냉장고가 어딨냐, 냉장고. 다른 거보단 식료품을 털어가야 되네. 열어. 그렇지. 다른 거보다는 식료품이죠. 다 가져. 다른 건 됐어. 이건 뭐지? 아니, 공, 공부한 게 아니고 저기 숨는 건 알고 있었는데요. 이거 거리가 어느 정도 돼야 그거 하는지는 잘 몰랐어요. 잠깐만. 저기 먼저 저스트 필링.
이거 또 느낌 왔죠? 여기, 여기 비, 비싼 거 있는 거 알죠? 요거 비싸니까 요거 챙겨가고, 어, 이거, 이거 필요 없어. 초반엔 필요 없어. 아니, 너 빠지고 너 타고. 좋아. 이제 갑니다. 조용히 내려가, 내려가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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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가자, 가자, 가자. Yes. <laughs> 아, 그게 있었죠? <laughs> 이 친구가 참 도도한 친구여가지고요. 음. 아, 왜, 나 이, 이런 멘탈, 저질 멘탈 진짜. 일단은 일어나서 너 만들고, 넌 자. 그리고 너 싹 털어. 작업대 아직 못 만드네. 진짜 생필품만 다 가져가지고 요, 그 만드는 그거를 없, 없네요. 자, 아이고, 씨. 아까 전에 한 군데 더 있었는데 안 터, 안 만지작한 게 어딨냐. 아까 두 군데씩이었는데. 아, 저기 있다. 제발 필요한 물품이 있어야 돼. 안 가면 배고파. 아, 이러면 어떡하지? <laughs> 이런, 이런 필요 물품 없는 세상. 야, 어떡하냐. 못 만든다? 못 만드, 못 만든다? 어, 그러면 못 만드니까 지금 못 만드는데. 모르겠다. 침대라도 하나 더 만들고 그거 해야겠어. 침대를 과감하게 저로 가자. 파블. 음. 파블이 말한, 말은 또 잘하네요. 자재를 주워오면 만들 수 있어. 나도 주워오고 싶었어. 칸이 작아. 열두 칸이라.
어, 나무가 없어. 이 다음에는 재료 저기 그 방금 그 집 말고 다른 집 가서 해야 되네요. 갑니다. 지금 칼이 없어요. 칼이 없으니까 일단 여기 버려진 작은 집 가서 둘이 가자. 둘이, 둘이 수집은 둘이 못 가네요. 자, 어, 얘 잠 못 잤어? 그래, 방어해. 몰라. 너 자고. 아니야, 너가 방어하고 너 자. 이 다음에 죽이겠습니다. Killer is dead. 일단은 요, 요 아무것도 없는 이 새로운 한 번도 가지 않은 이 깨끗한 아무것도 없는 곳. 일단 음식부터. 어, 좋아. 요거 요렇게 있는 거 확인해놓고. 엄청 빠시락빠시락 소리란 소리 다 내면서 딱 이게 일단 음식 일 차 순위 음식, 이 차 순위 그 재료들. 쥐가 돌아다녀? 비료. 좋아, 비료. 질 좋은 수제담배. 일단 됐고. 이거, 이거 공략은 아까 전에 딱 한 번 읽어봤어요. 한 번. 그냥 근데 어떻게 해야 깬다 이런 게 아니고 얘는 요게 좀 좋고 얘는 요게 좀 좋고 막 이런 거. 마르코가 제일 쉬운 거 같은 느낌이었는데 마르코가 십팔 일밖에 안 된 것 같아. <laughs> 뭔가 슬픈 이야기. 좋아요. 음식 샨트. 이거는 술이니까 이거 물.
됐어, 가자. 나가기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 하니. 자, 이제 칼을 만들 수 있으면 칼 만들어서, 예, 요리하러 가겠습니다. 요리사답게. 삼 일째 털렸겠지. 기대도 안 한다. 삼 일째는 항상 털려. 쟨 브루노는 그냥 가수인 것 같아. 그럴 것 같았어. 브루노, 브루노 베이비. 맨날 다쳐 애들이. 왜 슬퍼 얜 또. 일단은 파워, 파워 요리를 해야 돼. 아니, 잘못했다. 너 잠깐 좀 자고 있어봐. 파워 요리해줄게. 아니, <laughs> 모자라. 아, 모자라. 어떡하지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칼 만들 수 있나? 그래. 남자답게 고기를 뜯어 먹자. <laughs> 하루 더 굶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니, 하루 더 굶어. 저기 누나가 싫다뇨? 이제 좀 자. 자고 배고픈 거 상처. 그럴 때 과감하게 누나를 던지시면 아, 혼나겠죠? 피곤하지만, 아, 근데 저도 벌레 잡는 거 좀 힘들어하긴 하는데, 예, 잡을 땐 잡아야죠. 근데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, 음, 그게 있으니까요. 좀 알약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 그 한방약 말씀하시는 건가요?
좋아. 이거 하나. 그러면 만들 수 있냐? Yes! 파워 만들기. 그리고 형 칼 만드는 가. 협상, 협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빨리 칼 만드는 가. 칼 뭐 필요해? 칼. 칼 필요한 게 저 총, 총 같은 거 세 개. 총 같은 거 세 개만 있으면 돼. 아니야. 총 같은 거 세 개 어디, 아니야. 자, 일단 얻고 내일 킬링 가면 돼. 어디서? 아, 한방약 하나를 주고 세 개. 세 개 하고 통조림. <laughs> 아, 그런 게 있어요? 어. 하나 빼고 물을 더. 어떻게라도, 어떻게라도 하나를 덜 받기, 더 받기 위한 노력. 세심함. 권총알? 당연히 안 되겠지. <laughs> 자, 요거 이파리 이런 된장. 이게 최선인가? 아니야. 뭔가, 아, 이게 최선인가 봐요. <laughs> 나쁘지 않아요. 자, 가자. 킬링 머신. 브루노. 이따가를 위해서 칼을 갑니다. 아, 근데 브루노 아픈데? 아, 나 미쳤나봐. 그냥 다른 거 살걸. 가. 내, 나 잘 거야. 들어오지 마. 아, 왜 문 열어? <laughs> 킬링 머신 하고 싶은데 지금 얘가 좀 상처가 많아서 일단은 상처 치료하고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우, 요리부터, 요리부터. 요리사, 요리사, 요리부터. 요리사 요리를 하고 요리 먹고 그래. 세 개. 세 개 불태웁니다. 활활 타올라라. 이것이 불을 다루는, 다루는 요리, 요리사죠. 다른 애들에 비해서 얘는 뛰어난 요리사이기 때문에 어, 좀 이따 사람들을 요리하러 갈 거니까, 자, 일단은 요거 만들어서 둘이 먹진 않을 거고, 아, 둘이 먹어야겠네. 당근이 있어야 되더라고요. 빨리 달려가서 너의 아픔을, 상처를 치료하자. 오늘, 오늘, 오늘 얘 상처 다 치료되면은 약도 먹어. 다 먹어 아주 그냥. 이제 너 자면은 넌 최고가 될 수 있어. 자, 너는 앉아. 움직이지 마. 너 왜 일어났어? 희망을 잃지 마. 자, 뭐 대화 안 되냐? 어, 슬프면은 어, 음, 없네. 자, 주간 종료. 자, 아, 오늘, 오늘까지 쉬어야 되네. 너 방어하고. 자, 수집. 여기 아무도 없었어. 파괴된 빌라에. 출발. 아니야, 일단은 아무것도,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. 일단은 땅을 손으로 파서라도. 아, 여기 책 있어요. 제가 이 집 아까 책 봐뒀어요. 아니, 이 집이 아니었어? <laughs> 이, 어? 아니구나. 다른 애들이 온 거구나. 이건 말이 안 되지. 이건 말이 안 되지. 아니야, 이 집, 이 집이 아니야. 잘못 왔구나. 몰라. 잘못 왔네요. 네. 어, 뭐야, 아까 안 뚫어놨어, 내가? 이런. 아, 그래요? 주의할 없었어요. 가자. 들켜도 상관없다는 얘기죠? 사유재산만 안 건들면 된다는 얘기죠? 나나나나나. 이런 것만 안 건들면 되나요? 사유재산만?
때릴 것 같은데? 아니 이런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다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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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지마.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. 어디까지 와? 야 너네 씨 이따 죽었어 이씨. <laughs> 이따 죽었어. 안 되겠어. <laughs> 브루노 쟤한테 맞았어. 브루노야. 지금 오늘 사, 사일째 브루노. 지금 브루노 화났음. 지금 자기 여자 맞고 왔음. 아무것도 없었어? 거짓말하지 마. 맞고 왔잖아. 넌 죽었어. 상처. 이런. 브루노 있어. 감히 감히 화나게 했어. 노부모님들은 안 때리신다는 얘기죠. 자, 책은 있는데? 책이 있어요. 아, 앉아. 앉아서 책을 보든가. 쟤는 책을 안 보나? 뭐하니? 니네 둘이? 책 파이어. 책 두 개 태워. 아니요, 여자 하나 남자 하나였어요. 그 여자가 어, 어깨 남자한테 일러, 일러로 갔어요. 죽었어. 용서가 안 돼. 감히 지금 뭔 개수작이야. 이거 안 되겠어. 네 개 밥그릇 끓이고.